2번, 4번 마이크 돼요?
아, 안녕하세요.
네, 몇 번님이신가요?
저 2번이요.
네.
어디 가요?
어디 가냐면요. 글쎄요.
방 이쪽 끌고 루인 갈까요?
네. 탐방 짧게 털어야겠다.
네. 방 쪽에 이으면 뺄게요.
갈기갈기 찢어지는구나. <coughs> 4번 마이크 안 됩니까? <coughs>
없는 것 같은데?
아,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해버리네. 루인스 한 팀 있네요. 두 팀, 세 팀, 네 팀, 네 팀 정도요?
많은데? 천천히 들어가죠. 쟤네들 엄청 싸우고 있을 때.
네. 오케이, 오케이.
아랫마을, 아래가 해안가 떨어졌어요. 4번님.
제 쪽엔 한 명도 없고요. 뮤턴트. 나캄에 내린 것 같던데? 안 내렸나?
네, 약간 맞아요. 뭐 내렸었어요.
나캄에 내렸죠. 한 팀인가요? 아니면 개인인가요? 모르죠.
방- 네, 좀 떨어져서 내렸던 것 같은데?
아니야, 알겠어요. 우리 팀이 쏘는 건가요?
저 쏘는 거예요.
임을요?
네.
핑 좀 찍어주세요.
어딘지 못 봤어요.
왜요?
네.
아, 일단 낙함 주택 털렸고요. 낙함 언덕 올라갑니다. 기절.
제 앞에 두 명.
자, 기절 한 마리. 아, 저 돌 뒤에 두 마리요. 한 마리 살리러 가고 한 마리 저 쪼네요.
탐방. 아, 두 마리.
오! 와, 돌아가실 뻔했어. 아, 누구 안 째주시나?
아, 저 포위당했어요.
살렸겠다.
몇 번님이요?
아, 2번. 존나 치웠음. 이걸, 아씨.
BJ 쁘디님 어서오세요.
와, 다 치웠는데.
갑자기?
맞아요, 이게 많아요.
아, 저 위에 있는데. 아, 참, 진짜. 뚝배기 갈고 가야 되는데.